나의 그대여 날 떠나지 마요. 하고 싶었던 그 말 말할 수가 없어서.
자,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들어보시면 괜찮을 내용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요 이제 난구풀이 사 편 영상이었어요.
네.
네, 난구풀이 사 편 영상이었고 빌리언니하고 함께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배치는 바로 이 배열입니다. 네, 이 배열.
어,
자, 일단은 많은 공들이 눈에 들어오겠죠. 어떤 공들을 치실지를 아마 아실 건데, 음, 알고 보면 쉬운 공이랑은 다르게 이제 제가 이 공에 대해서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구상을 한번 해보시죠.
음,
지금 이 배치에 대해서.
네.
자, 일단 첫 번째 보이는 거는 옆돌리기 길게예요.
음, 끌어서.
네, 네. 그래서 옆돌리기 길게 치는 상황을 만들어야 되는데, 일단 내가 편한 두께를 쓰면 키스가 이렇게, 이렇게, 이런 키스가 있을 수밖에 없죠.
음, 맞아, 맞아.
지금 내 공의 기울기 상황이 일자보다 살짝 밑으로 내려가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음, 음,
네. 그래서 이쪽으로 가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일단 첫 번째가.
네.
네. 어, 키스가 이렇게 완벽, 완적, 완벽하게 간발로 빠지고 가는 상황으로 만들면 됩니다.
음, 네.
그래갖고 팔분의 오에서 육 두께 사이에요, 지금.
음,
네, 팔분의 오에서 육 두께 사이로 끌고 가면 됩니다.
음,
그래서 육 두께 정도로 이렇게 끌고 간다 생각하시면 되고, 자, 여기에서 이 공을 칠 때 미스를 제일 많이 하시는 게 당점과 스트로크 미스가 되게 많아요.
음.
보통 치실 때 이, 이 당점을 많이 주세요. 스핀 샷 형태로 공을 보내기 위해서 이, 이 당점을 많이 주시는데, 이 당점은 이제 두께를 충분히 써서 스핀 샷 형태로 완벽하게 보낼 수 있을 때 이 당점을 주는 건데, 이 당점은 끌기가 되게 어려워요.
핀샷 형태로. 네.
두께를 실지 않으면. 네.
음,
그래서 당점을 조금 더 밑으로 내려간, 네, 밑으로 내려간 당점을 주셔야 돼요.
음,
이게 생각보다 되게 낮은 당점입니다. 생각보다는요, 여러분.
그쵸.
네, 생각보다 낮은 당점이고, 그리고 그 낮은 당점을 줬을 때 너무 빠르게 치면, 여러분 그런, 그런 얘기 들어보셨죠?
끌릴 시간?
어, 오, 어, 그냥 바로 나오네요.
끌릴 시간.
끌릴 시간을 줘야 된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여러분.
네네.
요게 딱 그 내용이에요.
음,
제가 두께를 충분히 쓰지, 쓰지 않으면서 적당한 팔분의 오와 팔분의 육 두께 사이로 공을 끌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너무 빠르게 치면은 쉽지 않아요.
음,
그래갖고 속도감이 너무 빠르지 않게, 그리고 스트로크도 너무 강하게 꽝 쥐어박는 것보다는 부드럽게 쑥 들어가는 느낌으로 치셔야지 자연스럽게 끌려져요.
음, 음,
그리고 두껍기 때문에 생각보다는 회전이 많이 발생됩니다.
음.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보이는, 네, 요 더블.
종단 더블.
네, 요 더블 형태도 상당히 무난한 공이고 좋은 공이죠. 네, 요거 칠 때 이제 제일 주, 중요한 사항은 저 이적구 위치라는 거예요.
음, 음,
네. 어, 저 이적구 위치에 따라서 포쿠션으로 노릴지 쓰리쿠션으로 노릴지를 항상 결정을 잘해야 돼요. 네.
음.
그래갖고 포쿠션 노릴 때와 쓰리쿠션 노릴 때 대충 치지 마시고 정확하게 노리고 치시는 게 되게 좋아요.
네.
자, 보시면 이렇게 만약에 변화를 내가 많이 줘서 들어가고 싶어요. 이 줘서 들어가는 상황에서는 거의 대부분 포쿠션 라인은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쵸, 그쵸.
네.
음,
그리고 안 줘서 들어가는 라인이 훨씬 더 포쿠션 라인이 좋고요.
음,
그래서 보통 이, 선, 이 라인을 많이 선택을 하세요.
음, 음.
그 변화를 안 주려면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해야 돼, 변화를 안 주는 걸까요?
어, 변화를 안 주려면요?
네. 일단 첫 번째는 이 공의 두께가 두꺼우면 안 돼요.
네. 음, 밀리는 그런 느낌.
그렇죠. 네, 이 공의 두께가 두꺼우면 안 된다는 거.
음,
네. 그래갖고 그 라운드를 줘서 들어가는 게 유리한지 안 줘서 들어가는 건 그가 유리한지를 살펴봐야 되는데, 일단은 줘서 들어갈 때는 무조건 쓰리 쿠션 직접 맞을 때는 줘서, 줘서 들어가는 게 유리해요.
음, 그쵸, 그쵸.
네, 쓰리 쿠션을 직접 맞힐 때는요.
음,
그리고 안 줘서 들어가는 건 내가 좀 더 깊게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빌리언이가 얘기한 것처럼 안 줘서 들어가는 상황으로 가면 내가 좀 두껍게 맞잖아요. 적당한 속도에서 얘를 좀 얇은 두께로 치려고 했는데 조금 두꺼웠어요.
음, 네.
그래서 여기를 들어갔다 만약에. 그러면 이제 포쿠션 라인이 잡혀지죠. 요렇게 요런 느낌으로 요 포쿠션 라인이 잡혀지기 때문에 보통은 요렇게 치는 게 더 일반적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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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화를 안 주게.
확, 예, 변화를 안 주고 아, 확률적으로 최대한 높일 수 있, 있는 방법은요.
음,
두께는 가급적이면 절반 이하, 뭐 팔분의 삼 두께나 삼분의 일 두께.
음, 음, 음.
그리고 임팩트가 많이 들어간 스트로크 아니에요. 어, 왜 잘못, 어, <laughs> 네, 죄송합니다.
어, 좀 놀랬어요.
어, 네. 어, 저도 놀랐어요. 임팩트가 많이 들어간 게 아니라 평범한, 어, 팔로우 스트로크.
음,
네, 팔로우 스트로크로 들어가는 거고. 그리고 요런 거 각도 잡을 때 시스템 도입을 하나만 보여드리면은 요런 것도 이제 검유 시스템으로 할 수 있겠죠. 내가 어디 지점까지 가야지 이 공이 맞을지 모르실 때.
음, 음, 음,
왜 여러분 맨날 그 얘기했던 그 검유 시스템이잖아요. 여기 삼십 출발해서 이십 들어가면 칠 들어오는 요 라인이죠.
네. 음.
네, 여기, 여기에서 출발을 하지만, 여기서 출발하지만 라인이 이렇게 휘어져서 들어갈 거예요.
네.
그죠? 지금, 어, 그죠?
출발이 이십칠이었어요.
출발 이십칠 정도에서, 어, 네, 칠 정도.
칠 정도.
조금 깊게 들어가야겠죠. 이 공이 직접 맞으려면.
음,
십사 정도 라인으로 들어와야 되니까.
음,
그죠? 십사 정도 들어, 라인으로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깊숙하게 노려놓고 저 라인, 여기 칠 정도 들어오면은, 아, 이십칠 빼기 칠은 이십.
음,
이십이고 이십의 값은 십사 포인트. 그래서 여기 십사 포인트를 향해서 날라 들어오는, 이렇게 각을 잡을 수가 있겠죠, 여러분.
음,
요것도 이제 하나의 시스템들을 이용하다 보면은 요런 시스템이, 아, 치다 보니까 어, 괜찮네 라고 보여지기 시작하고, 시스템을 자주 이용하다 보면은 이 라인이 대충 보이십니다.
네. 음,
시스템으로 내 감각을 만들어 간다고 보시면 돼요. 네, 시스템을 자주 사용하시다 보면, 아, 대충 저기 들어가면 맞는 공이네 라고 이게 보이기 시작해요.
음,
자, 그래서 이제 오늘의 초이스. 오늘의 초이스는 바로 이 공입니다. 이렇게 치는 공.
오, 어, 뭐야?
어, 어, 뭐야?
어, 아, <laughs> 죄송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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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아니, 아니요. 어,
아, 종단 이 더블을 가르쳐 주신 게 아니었어요?
아, 어, 초이스는 많죠.
아, 초이스는 이거였어요?
초이스는 많은데 라고 생각하면서, 네, 종단도 괜찮고 이것도 괜찮다고 하는 거예요.
아, 아, 음,
네. 어, 요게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어, 쉽지 않아 보일 수 있는 상황이에요, 분명히. 근데, 어, 해보시면은 생각보다 쉽습니다. 요 배치 상황 보면은 거의 비슷하죠. 사십오 도보다 좀 너무 큰 각이지만 그 비슷한 각도를 놓고 요렇게, 예, 가깝게 놔둔 거예요.
네. 가깝게. 음,
수구하고 일적구 거리가 이렇게 멀면은 두께 맞추기가 좀 어렵잖아요.
음, 네.
그래서 두께가 맞추기 좀 쉬운 상황으로 이렇게 가깝게 바꿔놓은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요 상태면은 종단이 없죠. 종단 더블 치려면 이렇게 쳐야 되잖아요, 지금.
어, 없죠, 없죠, 없죠. 네네.
그러니까 그 어떤 공이든 간에 길을 하나만 알고 있으면 조금만 기울기가 바꾼다던가 조금만 상황이 바뀌어지면 어려워져요.
음, 맞아요.
근데 만약에 이 공을, 이거는 이제 종단 더블 쳐도 상관없는 공이잖아요, 지금.
네.
네, 이거는 이렇게 치면 되는 거고, 이 상태에서 공이 이런 식으로 쓰면 어 이거는 이렇게 치자, 이렇게 치는 걸 바뀌어지는 거죠.
음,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칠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음, 음, 음,
요렇게, 요렇게 느낌으로. 어, 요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음.
자, 일반적으로 요거 요렇게 치면 어디로 가죠? 그냥 부드럽게, 예, 부드럽게 제가 이런 상태에서 코너에 입사 가는 각도로 회전 다 주고 치면 요로 온, 온다는 거 여러분 대충 아시죠?
부드럽게? 음, 음.
요 삼십 포인트가 그래서 그 one bank 넣어치기의 기준이 되기도 하잖아요.
네네네.
요렇, 요렇게 서 있을 때 one bank가. 그래서 one bank가 요렇게 요런 라인으로 따라, 따라 들어가면, 그죠?
음,
요, 요 각도랑 요 각도랑 똑같잖아요, 지금.
음, 음,
그랬을 때 세 번째 포인트로 오는 거 대, 대충 아시죠?
음, 네.
앞돌려치기 짧게 잡을 때 코너 라인 쪽으로 요 코너를 향해서 들어오면 요 언저리, 요 언, 언저리만 맞게 되면 요 세 번째 포인트로 몰립니다. 요게 이제 기준이에요.
음,
네. 요거는 진짜 알아두시면 좋아요. 얇게 치지 마시고 좀 통통통 똥똥하게 맞춰 놓으시면 자연스럽게 삼십 포인트 지점으로 몰려요.
음.
그럼 이제 요 상태에서는 그거보다 안 나가게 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네.
그죠? 요거보다 짧은 각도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상단 당점을 주면은 곡구가 자연스럽게 생기겠죠. 원투 쿠션 이후에 내가 이쪽으로 가려고 하는 방향성이 계속 주어지니까 그거를 이용하는 공이에요.
그쵸, 그쵸. 음, 네. 속도는 부드럽게?
어? 시원하게 들어가야죠. 네, 이건 시원하게 들어가야 되는 공입니다.
시원하게? 음,
그래서 조금 시원하게 들어가고 당점을 이렇게 주고 들어가면 자연스럽게 원투 쿠션 이후에 살짝의 곡구가 생겨요. 저 방향성이 주어지잖아요, 지금.
음, 네.
일로 가려고 하는 방향성을 제가 큐선이 이렇게 들어갔잖아요, 지금.
네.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각도가 짧아지게 되고, 짧아지게 되면 투 포인트 라인으로 온다고요.
음,
원래 쓰리 포인트, 쓰리 포인트 라인으로 왔던 게.
음.
그래서 네.
당점을 빼고 시원하게?
어, 당점을 빼는 게, 네, 재회전은 투 팁 정도는 줘야 돼요.
아, 아,
원 팁 반에서 투 팁 정도는 주고, 재회전 방향을 안 주면은 공이 이러, 어, 네, 그죠.
네네. 완전 서버리죠.
네, 재회전 방향 안 주면 이렇게 돼버립니다. 요렇게. 네, 요렇게 돼버리니까 여러분 재회전 방향은 꼭 주시는 거고, 이거 되게 중요한 내용인 게, 보통 이렇게 상단 당점 이렇게 임팩트 마, 많이 주는 공 있죠.
음, 맞아, 맞아. 네. 네네.
지금 이 공은요, 여러분, 제가 이 공을 맞춰서 원쿠션에서 상단 당점이 완벽하게 극대화가 돼야 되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공이. 이런 상황에선 임팩트가 강하게 들어가야 돼요. 내가 임팩트를 최대한 살려주는 공이잖아요, 지금. 이렇게 크게 라운드를 그려야 되는 공들은.
그쵸.
물론 이,
아, 근데 이런 임팩트로 치면은 너무 어, 심하다는 거죠, 변화가.
그죠? 안 된다는 거. 예. 예. 그죠? 짧은 스트로크와 강한 임팩트로 이렇게 큐를 꽉 잡아버리면 방금 공들은 잘못돼요. 이쪽으로 다시 들어와 버려요, 이렇게.
음,
요걸 이용하는 공들도 있겠죠, 여러분.
그쵸, 그쵸.
네.
더, 더 안쪽에 있을 때?
그죠? 쿠드롱 선수가 치는 거 있잖아요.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하는 거. 뭐 브롬나 선수도 보여주는 거야.
어,
이렇게 앞으로 빠졌다가 다시 뒤로 들어가는 거.
네네.
그때가 이제 이런 임팩트가 확 들어가는 게 필요한 거고, 지금 이 공은 그런 게 아니에요.
음,
그냥 시원하게만 샥 넣어주면 돼요.
음, 뭔가 착 잡아치지 말고.
네, 잡아채는 느낌이 아니라 들어가는 느낌이에요, 큐가.
음.
그래서 이런 공들은 이제 큐를 앞으로 빠르게 던진다라는 개념을 갖고 가는 게 제일 좋아요.
어, 일적구가 테이블에 어느 정도 떨어져도 가능한가요?
어, 좀 어려워요.
음,
일적구가, 어, 테이블에서 한 공 반 개 이상 떨어지면 어렵습니다. 어, 그래갖고 지금 이런 공들은, 어, 제가 그 스트로크에 대한 거 살짝 말씀드리면 큐랑 팔이랑 같이 가려고 하면은 힘들어져요.
음,
지금 이, 말씀드리죠. 그립을 이렇게 잡아놓은 상태에서 큐랑, 큐랑 팔이랑 같이 이렇게 가려고 하잖아요.
네.
그럼 스트로크는 되게 안정적이고 좋아요.
음,
근데 이렇게 하면은 변화가 일어나기가 어려워지는 게 속도가 느려요. 이렇게 하게 되면 손목의 작용이 빠지게 되면 속도가 느려져요.
음, 맞죠, 맞죠. 음,
그래서 큐가 느슨하게 잡힌 상태에서 큐가 앞쪽으로 먼저 탁 던져지고 내가 뭐 큐가 따라가는 느낌이에요.
음,
팔이.
음,
지금 이런 느낌이에요. 확 던져지는 느낌이고 내 손이 큐를 따라간다는 느낌이에요.
음,
네, 같이 간다는 느낌. 큐랑 손이랑 같이 가는 느낌 말고.
네.
그래갖고 요렇게 착 던져지는 큐가 진짜, 진짜 이렇게 던져지는 느낌입니다, 여러분.
음,
그런 던져지는 느낌으로 쳤을 때가 속도를 주기가 좋아요. 그래서 이제 고, 고 스트로크로 치면 좋다는 얘기고, 요걸 칠 때 이제 판단하는 거 있잖아요. 판단하는 기준.
네네.
판단하는 기준은 요 기울기가, 기울기가 요 정도쯤인 거예요. 얘를 그냥 빠르게 딱 부딪혀 줬을 때 여기를 갈 수 있는, 그죠?
아, 그 두께, 그 두께요?
내가 빠르게 부딪혀 줬을 때 여기를 갈 수 있는 기울기 상황인 거예요.
아, 음, 더 얇으면은 힘들고, 더 두꺼우면 힘들고.
한, 그쵸? 예, 얇으면 힘들고, 오, 똑똑한데요. 어, 이렇게 돼, 예.
어, 아, 여기 옆에 공이 이렇게.
어, 여기까지가 가능한 거 이유가 팔분의 오 두께와 육 두께 사이로 여기 지점을 빠르게 보낼 수 있는 상황. 네, 상단 당점을 주고 빠르게 착 넣었을 때 여기를 보낼 수 있을 때, 이 두께를 쳤을 때 팔분의 사 두께도 가능은 합니다.
음, 음, 음,
팔분의 사 두께도 가능은 한데 웬만하면 좀 두께가 좀 형성되어 있어야지 곡구를 만들기가 편해요. 그래서 팔분의 사서부터 육 두께 사이를 쳤을 때 여기를 빠르게 갈 수 있는 상황.
음, 음.
그래갖고 공이 여기 있거나 여기 있으면 안 된다는 거죠.
어,
요거 이제 초이스가 가능한 상황을 여러분 항상 살펴봐야 되잖아요.
그쵸.
저렇게 올라가 있으면 어, 다 해놨는데 제가, 네, 이건 불가능.
불가능, 불가능.
네, 이건 불가능. 저런 상황은 불가능하고 요, 요 기울기 상황.
네.
또 하나 응용할 거.
음,
지금 이렇게 있어도 여러분 공 별 칠 거 없잖아요.
어, 없어요.
그죠? 지금 여기, 여기 보면은 두 번째 포인트에 이렇게 있잖아요.
네네.
아까 두 번째 포인트에 있었던 거고 라인에. 요건 첫 번째 포인트 라인이죠.
네, 지금 나, 내려왔네. 네.
요건 어떻게 치면 될까요? 요거는 반, 반팁, 예, 반팁 내지는 배팅이 빠르면 one tip 정도 주시는 분들도 있는데 one tip은 조금 위험하고 보통 이제 반팁 정도.
단점? 위험한, 음, 음,
상단 two tip의 당점을 반팁 정도로 줄이면 됩니다.
음,
네. 줄여놓고 치면은 한 칸 라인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네, 한 칸 라인에서.
어,
근데 요거 여러분 지금 이 공은 딴 게 칠 게 없으니까 이 공은 진짜 여러분 유용할 거예요.
딴 게 칠 게 별로 없잖아요, 지금.
네, 없어요.
대회전도 어렵고 뭐 bounding도 어렵고 어려운 상황에서 요거 이용하시면 되게 좋아요.
음.
딱 쓰시면은 요거 이용할 만한 공입니다, 여러분. 이거 꼭 한번 이용해 보세요.
그럼 반 팁은 한 칸 정도 내려간다고 보면 되고, two tip은 두 칸 정도.
네, 한 칸 정도, 예, 두 칸 정도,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 안에만 대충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면 두 포인트 내에서 왔다 갔다 한다고요. 네.
음.
대신에 제일 중요한 거, 여러분, 비틀지 말고 큐를 앞쪽으로 넣는 거예요. 저 계속 이러고 있잖아요.
네, 이렇게.
이러고, 이러고, 네, 이러고 앞쪽으로, 큐를 앞쪽으로 넣는 겁니다. 큐가.
음.
여기 표정 보세요, 여러분. 이거 왜 되지? 이런 공이잖아요, 지금.
귀여워.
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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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리얼 표정이에요.
네.
이게 연기 못해요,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laughs> 어, 여러분들 해보시면 되는 공이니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걸 거잖아요.
네.
해보시면 분명히 됩니다. 해보시면 분명히 되니까 한번 해보세요. 지금 이 친구 이십 점 치는 친구예요. 이십 점 치는 친구인데도 되잖아요.
어.
그죠? 됩니다, 여러분. 되는 공이니까 해보시면 생각보다 득점 확률이 좋아요, 이 공.
음.
그래갖고 요거를 연습하실 때, 예, 기울긴 비슷한데 여기 가는 것도 비슷한데 이렇게 가까이, 요 가까이 있으면은 임팩이 조금만 세도 충분히 각도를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가까이? 네. 음, 음, 음.
두께를 맞추기도 쉽고, 어, 이 공의 반발력도 세겠죠. 당연히 거리가 가까우니까.
네.
요렇게 놓고 치시면 됩니다. 이렇게 놓고 쳐보시면 아마, 어, 생각보다 되게 잘 맞을 공이고 한 이십오 점만 되셔도 이 공들을 많이 아실 거예요. 네, 요렇게까지 설명을 드리면서 마치면 될 것 같은데 너무 빨리 마치나요?
음.